창백한 병실, 산소호흡기 소리만이 가득합니다. 소라는 삼 년째 의식 없는 남편 민준을 간호하며 자신의 인생을 포기했습니다. 그녀의 지친 눈빛, 떨리는 손길. 오늘은 좀 어때요, 민준 씨? 대답 없는 질문이 병실에 메아리칩니다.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젊고 다부진 남자 태준이 들어옵니다. 오늘부터 간병을 맡게 된 서태준입니다. 그의 미소가 소라의 마음을 흔듭니다. 태준의 손길은 민준을 돌보는 데 능숙했지만 점점 소라에게로 향합니다. 우연한 손길의 스침, 길어지는 눈빛 교환, 병원 옥상에서 터져버린 첫 키스. 미안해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소라의 중얼거림을 태준의 입술이 막아버립니다. 빗소리가 거세게 내리던 밤, 모텔 방문이 닫힙니다. 태준이 소라를 벽에 밀어붙이고 블라우스 단추를 풀어내립니다. 태준아, 나 미치겠어. 소라의 숨결이 거칩니다. 그들의 몸이 하나가 되는 순간 소라의 눈에서 흐르는 죄책감과 해방감의 눈물. 병실 소파 위 두 사람은 민준이 깊이 잠들었다고 믿으며 또다시 선을 넘습니다. 하지만 침대 위 민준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움직입니다. 휴대폰을 향해 떨리는 손. 그의 흐릿한 눈에 담기는 충격적인 장면들. 민준의 손에 쥐어진 휴대폰에는 어떤 비밀이 담겨 있을까요? 그리고 소라와 태준의 운명은? 그 충격적인 결말을 확인하시려면 구독 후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본편 영상을 확인하세요.